Sorry, sorry. 동물이 사는 곳이니까 다시 다시. 자, 이제 예, 요것만 요 유자소전, 이문구의 유자소전인데 유자의 작은 이야기다, 전기다 이런 얘기인데 실제 있는 이야기, 실존하는 이야기를 썼다 이런 얘기죠. 자, 총수의 자택에 연못이 생긴 건 그 며칠 전의 일이었다. 뜰에다고 아니고 벽에다 시멘트를 들이부어 만들었어요. 연못인데 시멘트를 부어서 만들면 어떻게 돼요? 거기 사실은 시멘트 안에는 그 옛날에는 더 심했죠. 이렇게 별로 안 좋은 물질이 많은데 거기다 이제 연못이라기보다 수족관이라고 하는 편이 알맞는 시설이었다. 시멘트가 굳어져 물을 채고 울긋불긋 비단잉어를 풀어놓았다. 원래 이렇게 많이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그걸 해야 되는 거죠. 이제 뭡니까? 무슨 약을 쳐서 잉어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바로 비단잉어를, 그것도 비싼 비단잉어를 그냥 바로 풀어버린 거죠. 자, <clears throat> 비단잉어들은 화려하고 귀티나는 맵시로 보는 사람마다 탄성을 자아내게 하였으나 그는 처음부터 홀기 눈을 떴다. 뭐야? 좋지 않는, 그러니까 외적 표현을 통해 좋지 않다라는 걸 표현하고 있죠. 비행기를 타고 온 수입 고기라서가 아니었다. 그 회사 직원 몇 사람치 월급을 합쳐도 못 미치는 상식밖에 몸값이었다. 자, 그 회사 몇 사람의 몸값도 합쳐도 못 미치는 상식밖에 몸값이었다. 이게 뭔 말일까? 이 유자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거예요? 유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 유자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이게 1960년대에 쓰여진 거니까 이런 그 갑질하고 있는 이러한 세태에 대해서 비판을 가하고 있는 거죠. 얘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신지? 또 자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비단잉어는 그 당시 보면 이제 지금이야 뭐 보편적이지만 부의 상징이었죠. 대관절 월매짜리 고기 간디 그려. 내가 물어보았다. 마리당 80만 원은 쓱 주고 가져왔대야. 80만 원 지금 60년에 80만 원이면 지금 뭐 몇백만 원 하죠. 그 회사 직원들의 봉급 수준을 모르기에 나의 월급으로 계산해 보니 자그마치 3년 4개월 동안 봉투째로 쌓아야 겨우 한 마리 만져볼까 할 한 값이었다. 우와, 이 3년 4개월 월급이 뭐 몇천만 원 하네.
뭔 놈의 잉어가 이 사람보단 비싸다냐? 내가 기가 막혀 두런거렸더니 보통 것은 아닐러면 그려. 뱉어낸 또 뱉어낸 벤또 베토벤 라나 뭐라나를 틀어주면 그 가락대로 따라서 하고 차에 코풀 쓰고 싶어. 차이콥스키 아주 그 뭐랄까요? 희화적 표현이죠. 희화적 표현. 차에 코풀 싶어라나 뭐래나를 틀어주면 또 그 가락대로 따라서 하고 좌우간 곡을 틀어주는 대로 못 추는 춤이 없는 순전히 딴따라 곡이니까 물고기도 꼬랑지 흔들어서 먹고 사는 물고기 있다는 건 이번에 침봤구먼. 자, A가 뭘 의미하는지 문제 볼까요? A에 대한 설명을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요거는 다 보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단 잉어들이 어제 새벽에 떼죽음한 거였다. 왜 죽었겠어요? 예, 그 시멘트를 들이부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자고 일어나 보니 죄다 허옇게 뒤집어진 채로 떠 있는 것이었다. 총수가 실내와 꿴발로 뛰어났지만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이었다. 예, 굉장히 총수는 귀하게 여기죠. 사실 총수가 귀하게 여길 건 누구야? 자기들 회사 직원들이죠. 한동안 넋이 나간 듯 서 있던 총수가 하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 유자를 겨냥하여 물은 말이었다. 글쎄요, 어떻게 된 거야? 글쎄요, 아마 밤새 곧불이 들었던 갭이네요. 예, 비꼬는 거죠. 유자는 불어 딴청하였다. 뭐야? 물고기가 물에서 감기 들어 죽는 물고기도 봤어? 총수는 그가 마치 혐의자나 되는 것처럼 화풀이하려 드는 것이었다. 그는 비위가 상해서 그야 팔자가 사나서 이런 후진국에 와 시집와서 살라니까 이제 이때는 후진국이었죠. 여러 가지로 다 객고가 뭐냐면 피로가 쌓여서 조시도 조짐도 안 좋았을 테고. 자, 여기 표현상 특징에서 뭐가 나오죠? 예, 표현상 특징에서 아마 비속어 사투리가 나와서 사실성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 디다가 부르스고 지루박이고 가락을 트는 대로 디립다 쳐댔으니까 원래 뭐 베토벤 이거 클래식인데 여기는 뭐야? 대중적으로 그러니까 뭐야? 비꼬고 비판하는 거죠. 이제 비꼬고 비판하는 거. 부르스고 지루박이고 가락 트는 대로 디립다 쳐댔으니까 가로에서 몸살까기도 다소 있었을 테고 본래 받들어 키우던 새끼들일수록 다다 탈이 많은 법이니까 그는 시멘트 독성이 충분히 우려내지 않고, 그죠? 충분히 우려냈어야 되는데 그냥 바로 고기를 넣어버렸으니까 고기를 넣은 것이 탈이었으니 하면서도 불어 배참, 배참이 뭐예요? 배참? 예, 나오죠? 꾸지람을 듣고 화풀이 하는, 다른 데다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화풀이 하는 것을 의문을 떨었다. 이제 능구렁이처럼 받아쳤다는 얘기죠. 하는 말마다 저 말 같지 않은 소리, 시끄러 이 사람아. 총수는 말 가운데 어디가 어떻게 듣기 싫었는지 자기의 성질을 못 이기며 돌아섰다.
자, 중간 부분. 불상을 닦는 일로 총수의 미움을 사게 된 유자는 불상을 이렇게 닦는 저기 뭐 이렇게 값진 건데 총수 개인 운전사를 쫓겨나 회사에 속한 차량 교통사고 처리하는 업무를 맡는다. 유자가 이제 쫓겨난 거야. 교통사고 처리하는 걸로. 그가 다루는 사건도 태반 가해자의 운전윤리 마비증이 자아낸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건이 이제 가해자, 예, 운전하는데 어떤 그 예의가 운전의 윤리가 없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가해자가 그룹 내 동료 운전수라 하여 팔이 들이굽는다는 식의 적당주의를 취하는 적은 거의 없었다. 뭐야? 이 사람은 이렇게 회사 사람이라고 봐주고 이러지 않았다는 얘기야. 잘못한 건 잘못한 거 딱, 그죠? 그러니까 뭐 이 유자의 성품이 나오죠. 강직한 거야, 그죠? 그리고 유자의 성품은 또 뭐 정도 많죠. 어떤 정이 많. 그러니까 그 뭐랄까 그 예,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다만 사건 처리 필요한 서류를 갖추기 위해 신상기록 대장이 있는 주소를 찾아가 보면 일수 비탈진 산골짜기 더댕이진 무허가 주택에 덕지덕지한 근근히 셋방살이 하는 축이 많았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 회사의 운전수들이 전부 다 이렇게 뭐야 아주 도시 빈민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셋방살이 축이 많았고, 더욱 인건비를 줄이느라고 임시로 쓰던 스페어 운전수, 뭐 보조 운전자들이, 그러니까 이제 땜빵 운전자들이죠. 스페어 운전수들이 사는 꼴이 말이 아닐 때는 그 운전자의 자질 여부를 떠나서 현실적인 딱한 사정이 괴로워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스페어 운전수는 대체로 벌이가 시답지 않아 결혼도 못한 채 늙고 병든 홀어머니 단칸방을 살고 있으니 옆에 나가 집을 나가버려 어린 것들만 있는 경우가 적지 않았고 굉장한 가난에 있다는 거죠. 들여다보면 방구석에 먹던 봉지쌀, 옛날에는 이제 쌀도 이렇게 한 가마리는 못 가져오니까 봉지 봉지 사들고 왔나 봐. 남은 대신 연탄 떨어지고 연탄이 있으면 쌀이 없거나 밀가루 포대가 비어있어 한심해서 들여다볼 수 없고 심란해서 돌아올 수 없는 집이 허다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 시점 정의자 작가 시점이죠. 내가 보는 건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이 유자는 이런 걸 보고 나서 불쌍히 여기는 거죠. 그는 결국 주머니를 털었다. 사재를 털었다는 거예요. 그죠? 유자의 성격에 나오는 거야. 자, 스페 운전수의 사고에는 업무 추진비 명색도 차례가 가지 않아서 자신의 용돈을 털게 된 것이다. 식구 단체라면 쌀을 한 말 팔아주고 식구가 많은 집은 밀가루도 두 포대 팔아주고 그리고 연탄을 100장씩 들어주는 것이 그가 용돈에서 엿툴 수 있는 한계였다. 예, 이제 엿툴이라고 하는 것은 아껴 쓰고 나머지 모아둔 자기 여분의 돈을 이렇게 썼다라는 거야. 그죠? 그 진짜 마음이 긍휼한 마음이 큰 거죠.
그는 쌀가게에서 쌀이나 밀가루를 배달하고 연탄가게에서 연탄 100장을 지게로 저 올려 비에 안 젖게 쌓아주기 마칠 때까지 그 집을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집에 나와서 골목을 빠져나오다 보면 늘 무엇인가 빠뜨리고 오는 것처럼 개운치 않았다. 그는 비탈길을 다 내려와서야 그것이 무엇이라는 것을 깨닫곤 하였다. 산동네 초입의 반찬가게 보고서야 아까 그 집의 부엌에 간장밖에 없다는 걸 뒤늦게 떠오른 것이었다. 자, 그러면 다시 주머니를 뒤졌다. 그가 반찬가게에서 집어드는 것은 만날 얼간하여 엮어놓은 새끼 굴비 두름이었다. 아주 고급한 반찬이죠. 바다와 연하여 사는 탓에 밥상에 비는 것이 없으면 먹어도 먹는 것 같지 않아 하는 대천 사람, 여기 대천이라고 할 수 있죠. 대천 사람 속성에 그런 데에서까지 드티였던 것이다. 드티 뭐요? 밀근에 비켜서 하여 약간 틈이 생긴다. 아, 그런 틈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천 사람들의 속성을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도로 산비탈 기어 올라가서 굴비 두름 개 안 닿게, 옛날에 개가 이걸 따 고양이 안 닿게 야무지게 매달아 주면서 벅에 겨우 제우 겨우죠. 지랑 간장 뺏기 없으니 배비고 수제비고 건건이 있으냐, 이제 이게 건더기 있으면 넘어가지요. 산불에 거 자시든 뱁새에 쪄 자시든 하면 생긴 건 오죽잖아도 생겨 못 생겨도 뇌인데 입맛에 그냥 저냥 자셔볼 할만 만할 규 자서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쌀이나 연탄을 들여줄 때 회사에서 의뢰 그렇게 돌봐주는 것이거니 하고 멀건 눈을 쳐다본 노파도. 그러니까 이게 개인 사비로 하는 건데, 유자가 개인 사비로 하는 건데 사람들은 회사가 해주는 것처럼 안다는 거죠. 그렇게 반찬거리까지 챙겨주는 자상함에 그가 골목을 빠져나갈 때까지 눈시를 적시고 있는 것이 보통이었다. 아까 얘기했죠. 이문구 유자소전 실존 인물을 이야기를 썼다는 얘기죠. 자, 34번. 아, 이거 풀어볼까요? 네, 34번 풀어보세요. 자, 푸는데 다 해석해 줬으니까 푸는데 30초. 시작. 자, 답 문자로 주세요. 34번. 윗글의 내용을 알 수 적절한 것은, 자, 내용이죠. 내용 파악하는 거죠. 내용 분석하는 거. 우리 내용을 다 분석했으니까. 자, 문자로 답 줘보세요. 자, 자, 서은 서영, 서은 서영. 자, 오답이 맞네요. 그죠? 자, 한번 읽어볼게요. 34번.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을 적절한 것은 나는 그 회사 직원들의 봉급 수준을 알고 있었다. 자, 어, 내가 회사, 내 월급은 알아. 근데 회사 월급은 모르죠. 얼마인지. 예, 노파는 반찬거리 마련하기 위해 유자의 도움을 청해. 도움을 청한 적 없죠. 유자가 한 거죠. 그렇게. 스페 운전수는 그렇게 그들의 자질 여부와 관계없이 대체로 벌이가 좋았다. 좋긴 뭘 좋아. 총수는 비단잉어 죽은 이유에 대해 유자의 대답을 못마땅하게 여겼죠. 그죠? 감기 곧불 걸렸다고 하니까. 아니죠. 여기 나오죠. 뭐야. 어? 어, 야, 말작 같단 소리에 시끄러 이 사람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유자는 그룹 내 동료 운전수 교통사고 처리할 때 적당주의. 적당주의 한다 해서 안 한다 그래서 여기 나왔잖아. 어? 뭐야? 적당주의는 취한 적이 거의 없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근데 왜 틀린 게 아니라 맞은 거야? 5번을 많이 했더라고요. 이해 못했나? 예. 자, 그 다음에 35번은 구조 문제입니다. 구조 문제. A와 B에 대한 설명을 가장 적절한 것은? 자, 1번 시간죠. 1번. 35번. 좀 어렵겠네, 그죠? 어렵지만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 아, 어, sorry, sorry. <laughs> 미안, 미안. 자, A가 B, A. 자, A 얼마짜리 곡인데 그려? 내가 물어보았다. 마리당 80만 원씩 가져왔다. 비싼 거라는 얘기죠. 봉급 3년 4개월 동안이나 봉투를 쌓아. 내가 기가 막혀서, 그지? 예, 베토벤이나 뭐 차이코프스키 뭐 노래한다 얘기했고, A, 그죠? 음. 어, 아이고, 잘 보이려나? A, B 다 보이죠? 네. B는 아까 했듯이, 예. 자, 그럼 다시 가볼까요? 예, 이제 풀 수 있겠죠? 오, 오, 굉장히 멋있는데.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넣어볼게요. A, B에 대한 설명 적절한 것은 A는 서술자가 작품 속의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문제점을 다각적으로 분석하고 있다. 그렇진 않죠. 예, 문제점을 다각적으로 분석하고 있는 건 아니죠. 그냥 대화를 통해서 이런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는 서술자가 전적 작가 시점에 등장인물 생동 심리를 서술하고 있다. 예, B는 보니까 그는 결국 주문을 털었다. 전적 작가 시점 맞죠? 예, 답은 2번입니다. 2번. 그다음에 A와 B는 모두 현재와 과거의 사건을 교차하여 향후 전개될 아니고요. A, B 모두 회상의 방식을 사용하여 인물 간의 갈등이 발생돼 회상은 있지만 어, 앞에 이제 그 과거에 대한 이야기니까 갈등이 발생 근본적 원인, 그러니까 갈등이라고 할 수 없고 원인 근본적 원인을 해결하고 있는 거죠. A는 주인공의 부정적 측면을, B는 주인공의 긍정적 측면을, 인물의 이중적 성격은 아니요. 맞죠? 이건 맞는데 이중적 성격은 아닌 거예요. 자, 36번. 마지막인가? 네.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싸서 적절치 않은 것은. 자, 이거 해보세요. 마지막입니다. 틀린 거. 자, 서원서요. 자, 봅시다. 유자소전은 제목에 알 수 있듯이 인물에 대해 행적을 사실적으로 기록한 전의 형식을 빌려와 있는 전통적 삶의 양식을 현대적으로 재현하려고 했다. 또한 지역과 방언 익사스러운, 그죠? 지역 방언의 익사스러운 표현을 통해 문체를 활용했고 인간적 도리를 꾸준히 실천한 평면적 인물을 통해 사람 속에 나타난 부정적 가치관과 인간 소외 문제를 들춰내고 있다. 이 평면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성품이 변하지 않은 거예요. 입체적인 거는 부정적 인물, 긍정적 인물로 바뀌는 거야. 또는 긍정적 인물, 부정적 인물로 바뀌는 건데 그냥 이 사람은 쭉 자기 길을 걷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 소외 문제를 들춰내고 있다. 이 작품은 양심적이고 낭만, 양심적이고 인정미 넘치는 주인공의 삶을 조명하여 산업화 속에 사라지고 있는 전통적 삶의 양식을 보여주고자 했던 작가의식이 반영되었다. 자, 1번. 유자가 사용하는 방언과 익살스러운 표현을 통해 토속적인 느낌과 인물에 대한, 맞죠? 예. 뭐 베토벤 이런 걸 갖다가 익살스러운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고 사투리도 많죠. 유자가 소외된 사람 돕는 인정미 넘치는 모습, 그죠? 인간적 도리를 실천하는 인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케이. 유자와 얽힌 일화를 소개하여 그가 한 일을 서술하고 있다. 저면서 전의 형, 전이 맞죠? 예, 일대기, 뭐 금봉의 얘기라든지 남들 도와준 거 얘기라든지. 그다음에 4번 총수와 사치 허영심에 대한 유자 불만스러운 태도를 통해 산업화 시대 물질주의, 그죠? 가치관. 아까 얘기했죠? 물질주의 가치관. 시멘트 뭐 그다음에 뭐야? 이 비단잉어 이런 얘기. 5번이 답인데 총수와 운전수 교통사고 처리 업무 담당자로 처지가 바뀌어 나서야 인간성 회복하는 평면적 인물이, 자, 그렇게 인간성 회복하면 이거는 입체적이라 그래요. 이 사람은 계속 똑같이 진행되고 있지 인간성이 나빴다가 좋아진 건 아니니까 답은 그래서 5번이다. 예. 오늘 여기까지. 희선은 어디 갔다가 그 친구 집에 갔는데 핸드폰 충 1%대, 2%대 공부했대요. 그래서 충전이 다 됐나 봐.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 수요일 봅시다.